거기서 쿠폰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, 똠양꿍 하나? 이거 this one and 똠양꿍 one.
예. Thank you. 뿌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, 이 정도?
응.
설탕은? 뭐 먼저 드시나요?
똠양꿍.
똥냥.
이게 냄새가 지대로인데? 왜? 좀 밍밍한데? 아니, 밍밍해.
밍밍해? 그냥 똥냥 맛인데 밍밍한 맛이야?
어.
그냥 딱 생각한 팟타이 맛. 근데 좀 간장 맛이 센 것 같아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더 맛있어졌어?
확실히 더 똥냥이 더 나은 것 같은데, 근데 한국에서 먹는 팟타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팟타이 맛.
드디어 먹어보는 닭까빠오 무싸.
파카파오 무쌈.
편의점 거랑 얼마나 다른지. 편의점 거랑 똑같아.
똑같은 맛이야 그냥?
응.